좋습니다.
요새 왜 이렇게 인기가 많아? 우리 공화당 유명하네.
될 기회가 별로 없어가지고 오늘 좀 자세히 좀 고영호님한테 보내드릴게요.
화이팅!
아니 좀 옆으로 좀 나가주세요. 예, 예.
하나, 둘, 셋. 대표로 보이지 않지만 저희 남양주가 보이세요. 여기 하나 찍으세요.
찍었어요. 이러니까 뭐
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대표님 이쪽 나와. 몇 분? 두 분? 두 분만. 됐네.
우리가 지금 입장이 아니야. 우리 경찰이
일단 그거 쓰세요. 저희들이 찍어서 보내드릴게요.
네, 하옥단님 감사합니다.
예.
고생 많으셨습니다.
카메라 내놓고.
박 사장!
이리 주세요. 제가 알죠.
네, 제로님 감사합니다. 오늘 많은 우리 또 당원 동지님들 조금 쌀쌀한 날씨였는데 그래도 다들 힘차게 집회 임해주셨습니다. 많은 분들 고생하셨으니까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자.
예, 또 다른 분 카메라 주세요. 카메라 하고 갔어.
팀장 옆에 붙어있으면 어차피 되겠지. 가서 나가서 좀 챙겨야 돼.
자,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네, 당원님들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좀 나와주실래요? 같이 찍는 거 아니죠? 자, 하나 둘, 한 번 더 하겠습니다. 하나 둘, 또 카메라 주세요. 카메라 주고 저는 오세요. 아니, 요 이쪽으로 들어갈 거예요. 여기 들어갈 거예요. 예. 자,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또 들어가세요. 이분은 카메라. 자, 여기 들어가봐요.
찍으시라고.
자,
우리 공화당 화이팅! 대표님 놀라시겠다.
그러면 이상해져 버립니다. 예, 들어가세요. 그 뒤에 좀 비켜줘. 비켜줘. 자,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또 다른 분 카메라 갖고 오세요. 찍어드릴게.
안녕하세요.
이 사진은 남겨야 될 사진 같아요. 감사합니다.
대표님 수고하셨습니다.
기다리고 있는데 안 오는 거야. 어디냐고.
집에 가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걱정했어요.
자, 오늘 행사를 마쳤습니다. 예.
오늘 이것으로 우리공화당 라이브의 모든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 245분 지금 함께하고 계신데 오늘도 대한민국을 구하기 위한 위대한 여정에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사실 항상 무엇 하나 제대로 해드린 게 없는데 이렇게 성심껏 동참해주신 동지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와 존경의 인사를 드리며 오늘 이만 인사드리려고 합니다.
네.
인사해주세요, 먼저.
네, 함께해 주신 당원 동지님들 그리고 자유파 애국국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이것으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하늘을 비추면서 <laughs> 아련하게.